칠 년도 여름에 처음으로 이제 황상기 어르신을 봤을 때 따님을 여인 지 한 몇 개월뿐이 안 돼서 그래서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아버님은 전혀 웃음기가 없었습니다, 얼굴에. 근데 제가 한 칠 년간을 보아오니까 아버님은 굉장히 사실 유쾌한 성격의 그런 분이셨어요. 그 이 사실 삼성을 상대로 해서 싸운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결코 아닌데 여기 우리 주제가 존엄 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 존엄이란 단어를 얘기를 듣는 것은 사실 되게 저희한테는 벅찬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과 싸워야 되는 그런 일이었기 때문에. 근데 아버님이 칠 년간 어떻게 유쾌하게 좀 잘 싸워, 싸워왔는지, 그 왜 그랬는지, 그리고 아직도 왜 싸움을 멈추지 않는지. 요즘에 저희가 삼성과 교섭을 하고 있는데 협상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매우 힘든데요. 그 아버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는지, 그리고 그런 얘기를 좀 아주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여기 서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셔주셔가지고요. 그 이천칠 년 그 유월 일일 날 이 평택에 있는 그 근로복지공단에다가 그 산업재해 신청서를 그 처음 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유월 일일 날 산업재해 그 신청서를 내고 그 조금 기다리니까 유월 삼십일 날 이 평택에 있는 근로복지공단에서 그 이 진술서를 이 내가 그 내 그 하는 그 진술서를 받아야 되니까 오라고 그래서 갔습니다. 그래 그 근로복지공단 그, 그 차장님 앞에 가서 제가 그 진술을 하게 됐는데요. 그 유미가 그 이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거기서 그 일을 했던 그 내용을 쭉 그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그 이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제가 그 이 백혈병으로 걸려서 다섯 명이 죽었다고 그, 그 차장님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차장님이 삼성에서 그 올라온 서류를 이렇게 주셔서 이렇게 보시더니만은 그 유미가 그 이 다른 데서 이 스티커 붙이는 작업, 라벨 붙이는 작업을 하다가 삼라인에 와갖고 석 달만 일을 했다고 일을 해갖고 그 서류가 그렇게 올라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서류는 삼성에서 거짓으로 꾸민, 꾸며서 그 올린 서류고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그 유미가 처음서부터 그 이천칠 년, 아니 이천삼 년 시월서부터 이천오 년 그 유월 초까지 거기서 일을 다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삼성에서 그 왜서 그 석 달만 일을 했다고 서류를 거, 거짓으로 꾸며서 올렸냐고 하면은 그 화학약품에 노출된 그 기간이 짧으면은 반도체 공장, 일, 반도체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병이 걸렸을 가능성이 낮게 그걸 표시하기 위해서 안 걸렸다는 것을 의미하기 위해서 삼성에서 거짓을 서류를 이렇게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차장님이 있다가 삼성에서 올린 서류를 가지고 이, 이 책상에다 여기다 들고 치면서, 아니 삼성에서 사람 이거 몇 사람 백혈병에 걸려서 죽었다고 해가지고 서류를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이렇게 올라올 것 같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큰 회사가 이렇게 명예로, 명예로운 회사가 이 서류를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이렇게 올려, 그, 올릴 거라고 얘기를 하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하는데도 그 차장님하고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를 조금 하다가 저는 그냥 이 집으로 이 오게 됐습니다. 그다음에 그 이천칠 년 구월 일일 날 그 맨 처음에 이제 그 역학조사 신청을 해갖고 역학조사를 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거기 이 참관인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 역학조사를 그 이 한데 그 참관인으로 더 들어갔는데 그 이 들어가기 그 전에 그 유미가 그 백혈병에 걸린 거는 이천오 년 유월 달에 걸렸고 역학조사 하는 거는 이천칠 년 구월 일이니까 그 기간이 공백 기간이 이 년이 넘는 기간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유미가 얘기할 때는 큰 이런 그 방에 라인이 이렇게 큰 방에 있는데 이쪽에 기계가 열두 대가 있고 이쪽에 기계가 열두 대 있고 얘는 칸막이 시설도 없었고 그다음에 작업을 하다 보면 더워가지고 땀이 쭉쭉 내려 이렇게 흐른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역학조사를 이제 그 이천칠 년에 구월 달에 하루 들어가서 참관을 딱 갔는데요. 가서 보니까는 칸막이 시설도 다 돼 있었고 이 환기 시설도 아주 서늘하게 잘 돼 있어갖고 아주 상당히 좀 춥다 하는 그런 느낌이 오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서 그 따지고 막 따지고 대들었어요. 그랬더니 그 역학조사를 하러 오신 분이 그 내가 막 언성을 높이고 막 대들으니까는 아, 자기가 공문으로 처리를 다 할 테니까 그 참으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소리 좀 다 자기가 다 알아볼 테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 그 안에 소리를 막 지르다가 이제 이 말았어요. 근데 그 이천칠 년 구월 일일 날 역학조사를 처음 했는데 이거를 두 달 만에 역학조사를 발표를 했어요. 산업안전보건관리공단에서. 근데 이, 이 화학약품에 대한 이 역학조사는 두 달 만에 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유가 뭐냐면은 이 사람이 이 작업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이 다치거나 어디에 부딪히는 거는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건 알 수가 있는데 이, 이 화학약품은 물론 그 이 액체이긴 하지만은 공기하고 만나면은 이 기체가 되어서 이 공기 속을 타고 다니면서 사람이 숨을 쉬면은 이 숨, 숨, 이, 이 몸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물질이기 때문에 육안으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안에 그 전리방사선 쓰는데 전리방사선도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이고 벽이 있지만은 이 벽이 없는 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다. 벽을 다 뚫고 다니는 그런 그 이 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 이 이천 그 이 칠 년 그 십일월 달에 그 역학조사를 그 발표를 했어요. 근데 그 역학조사를 하면서 공정하게 하지도 못했어요. 그 역학조사라고 하면은 피해자가 신청을 했으니까 피해자가 인정, 피해자는 산업의학 전문의가 아니니까 피해자가 인정하는, 피해가 믿을 수 있는 산업의학 전문의가 거기 들어가야 됩니다. 그다음에 그 회사 사람도 들어와야 되고, 그다음에 국가 산업안전관리공단은 국가기관이니까 국가기관에서 주도를 해야 되니까 국가기관도 들어와야 되고, 근데 피해자가 인정하는 산업, 산업의학 전문의는 들어가지 않고 국가기관하고 삼성하고만, 그것도 아주 짧은 시간에 이렇게 역학조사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천칠 년 십일월 달에 이거 발표를 했는데 공정하지 못했고 역학조사한 내용을 제대로 발표도 안 했고, 그래서 무효를 선언했어요. 그럼 무효를 선언했더니 그럼 이천팔 년 일월 달에 다시 역학조사를 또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는 또 그 다시 그 이 산업공단 역학조사를 시작했는데 그 일 년 만에 또 끝을 낸 거예요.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끝을 내갖고는 또 똑같은 내용으로 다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 또 그 이 발, 그 역학조사한 내용을 그 무효라고 또 선언하게 됐어요. 근데 이 역학조사는 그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에 그 역학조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긴 시간을 가지고 역학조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 방안의 예를 들면은 이 방안에서 어떤 그 이런 그 이런 이런 그 물질이 이, 있다고 하면은 이 물질을, 이 물질하고 사람하고 어떤 그 인과관계, 관계가 있는지 그 이 눈으로 봐서 모르는 거예요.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물질이 이 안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이 안에서 작업하는 사람들을 긴 시간을 두고 한 십 년 내는 또 또는 그 한 십, 한 몇 년 동안에 길게 그 모니터링을 해야 되거든, 되는 거거든요. 이, 이 물이란 성분에서 사람들이 길게 일을 하니까 특징적으로다가 걸리는 그 병이 나타나요. 예를 들면은 벤젠을 오래 쓰니까 피에 대한 질환으로 걸리는 사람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야, 요거 벤젠이라는 물질에서 이 긴 시간 노동자가 일을 하니까 요 벤젠 성분에 의해 가지고 그 이 조혈목, 우리, 우리말로 그 골수, 백혈병을 그 일으키는 이 병이 일어나는 거다. 피를 교란시켜 갖고, 그럼 피를 교란시키는 병은 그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혈액암도 있고, 그다음에 그 급성 골수성 백혈병, 그다음에 그 만성 골수성 백혈병, 또 림프종, 재생불량성 빈혈, 이런 거 전부 다 이 피해 질환으로서 그 백혈병이 다 일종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긴 시간을 두고서는 모니터링을 해야 해갖고 발표를 해야지만이 이 거진 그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거의 그 진실이 가깝게 맞는 것인데, 이거를 두 달 만에 발표하고 또는 그 일 년 만에 발표하고, 이거 완전히 이 그러니까 역학조사를 하는 거는 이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역학조사를 하는 것인데, 이 밝히기 위한 역학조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이란 이름으로다가 이 회사를 보호해서 이 막아주는 울타리 같은 그런 역학조사를 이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또 그때도 또 무효를 선언했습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랬더니 이 그다음에 그 이 삼 라인을 회사에서 없애버렸어요. 삼 라인을. 삼 라인을 없애버리고는 삼 라인에다가 신형 반도체 공장을 만들어 놓고 그 삼 라인보다 더 신형인 오 라인을 그 미국에 있는 그 인바이런사를 그 회사 친기업적인 회사를 데려다 놓고 또 역학조사를 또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역학조사 하는 것도 또 그 전과 같이 똑같은 내용으로 똑같이 했거든요. 근데 역학조사 함에 있어가지고 이 산업공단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공기 중에 벤젠 농도가 영 점 영, 예를 들면은 이 제가 지금 말하는 수치는 정확한 수치가 아니고 이렇다는 논리예요. 이 벤젠 수치가 공기 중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가 나왔다. 우리 그거 안 물어봤거든요. 그 안에 이 어떤 물질을 썼, 썼느냐고 이걸 물어봤는데 공기 중에 그런 성분이 안 나왔다고 이렇게 표시, 그 말을 우회적으로다가 이 감춰서 그 역학조사를 한 거거든요. 이게 말이 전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슨 물질을 썼는지 이거를 발표해야지 공기 중에 그 유해한 물질이 발표됐다 안 발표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을 돌려가지고 저는 그 역학조사의 그 취지에 어긋나게 그 답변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반도체 공장에는 몇백 종의 그 이 화학 그 약품을 쓴다고 합니다. 근데 몇백 종의 화학약품을 쓰는데 그 화학약품을 검증을 안 된 그 그냥 화학약품을 그냥 쓰는 거예요. 무엇 그 화학약품이 어떤 사람 몸에 인과관계 어떻게 규명도 없이 그냥 그냥 쓰니까는 산업공단에서 그 역, 그 화학약품에 대한 그 인과관계를 규명도 못한 상태에서 제대로 역학조사도 못한 상태에서 삼성의 그 혜택을 주기 위해서 그런 그 이 엉터리 역학조사를 이렇게 발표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역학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이 반올림하고 저하고 같이 그 피해자 가족들하고 같이 그 내용을 공개하라고 그 산업공단에 가서 계속 그 농성하고 그다음에 그 정부농상 그 직업병 연구관리원장 그 실에 들어가서 그 농, 그 사무실에 그 들어가서 농, 접수 농성을 이렇게 하고 그래도 역시 똑같이 어떤 건 하나 그 이 제대로 그 발표 하나 안 하고 답변 하나 하고 무응답으로다가 그냥 그 예, 관련이 없다 그냥 이런 내용만 계속 발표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산업공단에서 이렇게 역학조사를 했으면은 역학조사 내용을 가지고 근로복지공단에 보냅니다. 그럼 근로복지공단에서 이거를 이제 산재를 불승인 낼 걸 뻔할 것 같아가지고 이 반올림 식구들하고 저하고 같이 그 이 의사자문협의회라는 걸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사자문협의회를 요청을 했더니 의사 선생님들이 이 몇 분이 오셨냐면은 그 이 일곱 분이 오셨어요.
일곱 분이 오셨는데 그 의사 선생님 자문협의할 적에 자문협의하는 걸 가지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이 의사 선생님들한테 그 자료를 이제 그 드린 거예요. 근데 어떤 자료를 드렸는지 우리는 그걸 몰-, 몰라요. 어떤 자료를 드렸는지. 근데 그 이제 의사 선, 그 자문협의하는 데 가갖고 그 이쪽에 의사 선생님 세 분 앉아 계시고 이쪽에 의사 선생님 한 분, 세 분 앉아 계시고 저 뒤에 그 의사 선생님 한 분 그 앉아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의사 선생님한테 이거를 산업재해로 인정해야 하는 이유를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우리 농사님은 그 의사 선생님들 그 이름을 이, 이 적어놨어요. 그리고 이제 한참 그 설명을 한 다음에 이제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그 의사 선생님들은 그 어떤 의사 선생님이나 그거를 확인을 좀 해봤어요. 확인을 해보니까 그 의사 선생님들은 산업의학하고 의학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화학약품을 전혀 배우지 않은 이런 그 의사 선생님들이 나오셔서 판단을 내리셨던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외과, 산부인과, 뭐 소아과, 정형외과 이런 그 엉뚱한 의사 선생님 와서, 그러니까 그 의사 선생님도 화학약품도 잘 안 배웠을 거고 저도 안 배운 거, 그럼 저가 거기 앉아 있는 거나 그 선생님들이 거기 앉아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말만 의사인 것이지, 물론 다른 분에서 다른 그 의사 선생님 분야에서는 훌륭한 의사 선생님이시지만은 화학약품에 대해서는 안 배우셨기 때문에 나나 그 선생님이나 안 배운 건 마찬가지잖아요. 그, 그럼 그런 분한테 판결하다는 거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산업공단에서 역학적, 역학적인 자료를 가지고 판단을 하려고 하면은 그 화학약품 성분이 어떤 성분인지 충분히 긴 시간을 가지고 이거 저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 화학약품이 어떤 성분인지 어떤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도 그 화학약품에서 어떤 그 성분이 나와서 어떤 인과와 관계가 규명이 되는지 다른 나라 조사까지 다 해야 되는데 그 자리에서 짧은 시간에 한 십 분, 이십 분 만에 이걸 판결한다는 건 이 말이 전혀 안 되는 건, 그러니까 요식적인 행위를 해갖고 의사 자문회를 걸쳐갖고 그 산업재해를 불승인 내기 위한 요식 행동을 이렇게 한 것이거든요. 그러면은 산재 인정을 안 해주니까 삼성 입장에서 보면은 작업장이 아주 깨끗한 사업장이죠. 어떤 것도 하나 그 산재 인정이 법으로 다 막아주었으니까 사실은 그 안에서 이 노동자들이 다 이, 이 암에 걸려서 다 죽어갖고 그랬지만은 법으로 다 막아줬기 때문에 안전한 사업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안전한 사업장이 됐으니까 산업재해 현장에 안전한 사업장이니까 산재보험료를 이 깎아줘야죠. 정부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깎아주냐면 이렇게 깎아줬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을 산재보험료를 월급의 천분의 칠을 낸대요. 그리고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 위험한 사업장이라 그래가지고 이 뜨거운 음식 다루고 불 다루고 또 이 칼도 있고 그러니까는 위험한 사업장이라 해갖고 천분의 이십을 낸다고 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 삼성 반도체 공장 사업장은 산재 처리 해준 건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 산재 보험료를 천분의 칠을 낸대요. 근데 천분의 칠에서도 또 한 건도 처리해준 사건이 없으니까 더 안전하다 그래가지고 이 기업에 돈이 없다 그래가지고 기업 봐주느냐고 또 오십 퍼센트를 또 깎아준대요. 그러니까 천분의 삼 점 오를 내는 거죠. 근데 천분의 삼 점 오가 보험료가 얼마나 되면은 일 년에 약 한 이백억 정도 남짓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 만약에 그 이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다가 암에 걸린 사람들을 전부 다 산재 그 이 산재 처리를 해줬다고 하면은 이 상당히 아주, 아주 위험한 사업장이 되는 거잖아요. 엄청난 환자들 다 사업장을 그 처리해, 산재 처리를 해줬으니까. 그러면은 산재 보험료가 삼 점 오가 아니라 천분의 사십, 오십, 육십 이렇게 물어야 주는 것이 이 정상적인 거거든요. 그러면 산재 보험료가 천분의 삼 점 오일 적에 이백억이면은 천분의 삼십, 천분의 삼십오라고 하면은 이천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천분의 사십, 오십, 육십이 된다고 하면은 산재 보험료가 일 년에 삼천억, 사천억 이렇게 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산재 처리 안 해주고 기르다가 한 사람씩 둘 사람씩 빼갖고 한 사람 빼서 뭐 사망했으면 십억, 이십억 이렇게 보상해줘도 삼성 입장에서 보면은 엄청나게 아주 많이 남는 장사이잖아요. 그것처럼 많이 남는 장사가 어디 있어요? 산재 처리 안 해주고 깨끗한 사업장 두고 자기네 돈 많이 이익 남기고, 그다음에 거기서 일한 노동자들은 일하다가 병 걸린 노동자들은 그 이 국민이 여러분들이 여기 계시면 여러분들이 다 그 국민의 의료보험료 내는 거잖아요. 그 국민의 의료보험료는 국민들이 다 치료해 주는 거잖아요. 그럼 다시 말을 조금 더 바꿔서 얘기하면은 국민들이 돈을 다 얼마씩 모아갖고 삼성에 돈 없다고 삼성 이건희 돈이 없다고 이게 보태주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인 거잖아요. 이거는. 이거 이렇게 불합리한 법이란 이름으로다가 이 기업을 이렇게 보호해주고 노동자들은 다 죽어가도 꼼짝 못하게 하는 이런 그 이 비, 이 논리적인, 논리가 안 되는 이런 그 반칙적인 그 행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그 제가 생각할 때는 전혀 그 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국민 노동자 입장에서 보면은 국민은 이 노동자는 회사 믿고 정부 믿어야 되는데 회사도 못 믿고 정부도 못 믿고 정부는 그 이 다시 말하면은 심판 역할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기업이 잘못하면 기업 데려다 잘못한 기업 처벌을 해야지만이 그 처벌이 무서워서 다음 서부터는 그런 그 잘못된 행동을 안 하는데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처벌 안 하고 그 노동자만 갖다 그냥 이 나무라고 노동자만 갖다 무시해버리고 꼼짝 못하게 법이란 이름으로 다 막아준다고 하면은 이 국민 노동자 서민은 누구를 믿고 살며 어느 정부를 믿고 살며 이 나라에 살면서 뭐 미국 정부를 믿고 살 수도 없고 일본 정부를 믿고 살 수도 없고 중국 정부도 믿고 살 수 없는 거잖아요. 이 나라 살, 이 나라 안에 살면서 우리 정부를 믿어야 되는데 그럼 정부는 내팽개치면은 국민으로서는 이거 어떻게 할지 답이 안 나오는 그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황상기 아버님 말씀 참 잘하시죠. 네. 저는 잘 못하는데 <laughs> 그래도 그, 예, 좀 약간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버님이 이제 도대체 산재의 책임은 그러니까 국가가 지-, 마땅히 그러니까, 그러니까 치료받을 권리를 보장해주기 위해서 국가가 노동자에게 폭넓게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놈의 역학조사한다고 시간 더 버리고 그것도 부실하게 하고 결국은 그것 때문에 또 불승인이 되고 결국은 칠 년간 이렇게 싸우게 한 데에는 삼성도 나쁘지만 그 뒤에 이제 국가라고 하는 이 정부가 정말 못돼 먹고 정말 되게 반노동자적으로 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를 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아버님? <laughs> 네, 아버님 굉장히 어려운 수치 많이 얘기했는데요. 어, 네, 그 좀 인터넷 조금씩 찾아보면 조금 더 <laughs> 구체적인 설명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저는 전자산업 문제, 그리고 삼성, 음, 그, 예, 삼성이라고 하는 데가 어떤 기업이냐라고 하는 건 아까 조동훈 교수님이 충분히 잘 설명을 해줬는데 그 전자산업 문제를 좀 얘기하지 않을 수 없어요. 저는 한마디로 반올림 이 투쟁의 본, 본질은 뭐냐. 어, 가장 위험한 산업을 가장 위험한 기업이 지금 이끌고 있는 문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 삼성에 의해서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그 이 국가 권력과 같이 잘 결탁을 해서 이 주제와 마찬가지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전자산업 문제는요. 아까 기후변화 얘기, 기후변화에 우리 되게 재앙적인 그런 미래를 보잖아요. 그래서 이런 석유, 석탄 이러한 그 화석연료 사, 그 사용을 또 이렇게 규제를 해야 되고 중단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가장 많이 이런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이 산업이 전자산업입니다. 그 우리 아주 작은 반도체 칩 하나 십 그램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생산하기 위해서 쓰이는 그 뭐 에너지라고 하나, 그 석유, 석탄, 에너지, 화학약품 이런 것에 대한 거는 몇십 킬로그램이고 피씨 모니터 하나 만드는 데 해서 어 뭐 몇 톤의 그런 열, 그 연료 화학약품들이 사용이 됩니다. 그 물도 굉장히 많이 쓰고요. 그래서 반도체 공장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뭐 미국의 어떤 어 지역이나 이런 데는 그 사막화가 진행이 된다든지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그 지하수를 먹지 않고 주로 이렇게 뭐 상수도를 그 이용해서 물을 먹는데, 그 지하수를 이용했었던 미국의 실리콘밸리 지역에 먼저 반도체 산업을 성행했던 이, 이 산업을 먼저 시작했던 미국이란 나라에서는 이 거대한 첨단 전자산업단지가 있었던 그 실리콘밸리 지역의 지하수가 이 반도체 전자 공장에서 흘러나오는 각종 이런 유해 화학물질 때문에 식수원이 오염이 돼서 그 영화 에린 브로코비치라고 하는 영화 아시죠? 그 얘기, 거기 이제 물을 먹어서 아이들이 기형아가 되거나 암에 걸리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데 그런 일들이 이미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그게 벌써 천구백팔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래서 미국 그 지역 주민하고 노동자들도 지구 행동의 날 이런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화학물질 규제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조례 제정 운동도 나가고 했어요. 그런데, 어, 그런 일이 지금은 아시아 제삼 세계 국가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이 그 대표적인 그런 거고 지금은 중국의 거대한 그 애플 그 아이폰 생산 기지가 아주 거대하게 있고요. 우리가 굉장히 빠르게 이 그 뭐야 스마트폰 같은 그 첨단 전자기기들을 아, 그 기기들을 아주 쉽게 사용을 하고 반도체가 이 산업의 쌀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흔하게 하루에 뭐 십만 개 이상 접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우리가 반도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흔하게 사용하는 이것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너무 많은 사실 희생이 뒤따랐다. 이전까지의 전 우리 이제 지구적인 차원에 보더라도 굉장히 많은 노동자들과 그 노동자들의 희생이 있었다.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화학약품 노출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게 굉장히 특수가스, 예를 들어서 유태인을 학살할 때 썼던 포스핀, 포스겐 이러한 그 특수가스 같은 경우도 반도체 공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새어 나오면 바로 즉사하는 이런 가스들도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를 가지고 어쨌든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삼성 반도체 기흥 공장에서 사용되는 화학나, 화학약품 가짓수 노동부에 등록된 것만 오백사십여 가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백사십여 가지의 화학물질 중에 유해성이 제대로 검증된 화학물질, 반도체 산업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의 그 십 퍼센트 정도만 그 유해성이 검증되고 나머지는 원인을 모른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러한 환경에서 사람이 일을 하게 할 수 있는지, 이것이 과연 진짜 존엄한 그러한 행동인지 전 정말 의문일 수 없음, 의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젊은 노동자들이 겨우 이십 대, 삼십 대뿐이 안 됐는데 암에 걸려 죽고 희귀질환, 듣도 보도 못한 그런 희귀질환에 걸려서 시달리고 있는데 삼성은 오로지 피해자들을 보상만 바라는 사람으로 계속 그렇게 이데올로기 봉쇄를 하고 있는 중이다. 사실 정말 피해자들이, 더 많은 피해자들이 원하는 거는 진심 어린 사과, 그리고 다시는 이러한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게 하는 그러한 제, 재발방지 대책 이런 것이 마련을 훨씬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마무리하면서 얘기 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런 전자기기 사용할 때 요 안에 노동자들의 땀과 눈물이 분명히 들어있다는 거, 이것이 과연 그냥 빠르게 생산되고 또 효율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데 그, 그, 그칠 게 아니라 좀 더 올바른 생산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국가가 토-, 제대로 올바르게 통제하거나 협동조합 방식으로 하거나 저는 그런 것이 상당히 더 좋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상상도 좀 해보면서, 그리고 지금 반올림 싸움, 그 삼성 직업병 투쟁, 삼성으로부터 반드시 제대로 사과 받아내고 또 재발방지 대책도 끝까지 어, 제대로 마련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